다 집어넣을 수 있어요. 자, 이게 제 몸뚱이만한 휴지인데요. 삼십 개들이라서 엄청 큰데도 얘를 이렇게 넣어. <laughs> 안녕하세요, 자전거 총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여성분들, 특히나 이제 우리 엄마, 엄마들이 좀 동네에서 타기 편한 생활용 전기자전거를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요 앞에 보이시는 요 모델, 그냥 봤을 때는 그냥 일반 자전거, 우리 여성용 자전거잖아요. 근데 여기에 전기 모터를 달아서 훨씬 더 편안하게 동네에서 라이딩도 하시고, 뭐 이렇게 장바구니로 사용도 하시고, 우리 뒤에 애기들도 태우고, 이런 용도로 쓸 수 있는 진짜 완전 생활 밀착형 전기자전거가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이 모델은 비알 쓰리라고 엄청난 하이엔드급 전기자전거를 만드는 회사에서 기획하고 설계해서 이렇게 만든 건데요. 이 제품 가격은 팔십구만 원입니다. 오, 백만 원이 안 되네요. 솔직히 백만 원 안 되는 전기자전거들은 어, 좀 불량이 좀 확률이 높아요. 고장도 되게 잘 나는 편이고요. 게다가 그런 제품들은 또 본사가 조금 약간 좀 약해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개인이 막 이렇게 수입해다가 그냥 막 직구로 판다든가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혹시라도 고장이 난다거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해결할 방법이 굉장히 어려웠거든요. 근데 요 모델 아주 하이엔드급 자전거를 만드는 그 회사에서 나온 모델이다 보니까 당연히 품질을 정말 좋겠죠. 자, 그래서 한번 스펙사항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보면은 일단 삼십육 볼트에 삼백오십 와트입니다. 삼십육 볼트면은 너무 좀 힘이 약하지 않나요? 네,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삼십육 볼트에 삼백오십 와트이기 때문에 훨씬 더 또 저전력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솔직히 그냥 동네에서만 라이딩 하시는 거면요, 삼백오십 와트로도요 충분히 웬만한 언덕은 다 주행이 가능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면 동네 바리용으로는 진짜 짱이다 라고 보실 수 있고요. 배터리는 십 점 사 암페어를 사용해서 페달링으로 사용하신다 그러면 보통 오십 킬로미터 정도는 너끈히 주행이 가능한 용량입니다. 게다가 탈부착도 굉장히 쉬워서요. 안장에 있는 요 핀을 하나 있어요. 요 핀을 당기면서 이렇게 제끼면은 제껴지고요. 이렇게 돌려서 배터리를 쉽게 빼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빼서 여기다 충전만 하시면 되니까요. 굉장히 탈부착도 쉽게 되겠죠. 요 디자인 워낙에 흔하니까 사용하기 편한 거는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찰칵 넣어서 잠가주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제품의 디자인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안정적이죠. 그 이유는 이렇게 여성용 자전거의 스타일로 이 위쪽에 top tube라고 하는 프레임이 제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께서 쉽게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하실 수가 있고요. 우리 엄마들 무릎 많이 아프시잖아요. 저희 어머니도 수술 많이 해가지고서 무릎을 많이 못 들으세요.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, 아, 좀 자전거 하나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싶다가 찾은 게 이거거든요. <laughs> 괜찮더라고요. 믿을 수 있는 회사가 하니까. 그래서 얘가 이렇게 턱이 낮아서 아주 쉽게 이렇게 힘을 많이 쓰지 않아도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할 수 있는 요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, 지금 저 집중해서 보세요. 자, 요거, 요거 쌍발 스탠드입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쌍발 스탠드를 기본으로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이렇게 세워 놓으실 수가 있어요. 요즘에 이렇게 막 자꾸 넘어진다고 쌍발 좀 못 달아주냐고 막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안 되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. 프레임 자체가 안 돼요. 근데 얘는 아예 처음부터 쌍발 스탠드로 만들어서 짐을 많이 싣거나 아니면 뒤에 아이를 태울 수 있는, 요 뒤에 유아안장 설치가 또 엄청 쉽게 돼요. 요게 규격입니다. 어린이 유아안장 달기에 딱 좋은. 그래서 이렇게 올려놔도 아이가 앉아 있어도 넘어지지 않게끔 그렇게 쌍발 스탠드로 구성이 되어 있어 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게다가 핸들링도 하기 굉장히 편하게끔 이렇게 라운드 되어 있어 가지고요, 어렵지 않게 조향도 가능하고, 요 앞에 지금 보십니까? 이 바구니, 와, 씨, 바구니 뭐 이렇게 오버했어. <laughs> 엄청 커요. 그래가지고 여기다 웬만한 진짜 짐들은 다 집어넣을 수 있어요. 자, 이게 제 몸뚱이만한 휴지인데요, 삼십 개들이라서 엄청 큰데도 얘를 이렇게 넣어 <laughs> 와, 들어갈 줄 몰랐는데? 와, 무지막지하게 큽니다. 이 넉넉한 공간이 뭐 이거 뭐 트렁크인데? <laughs> 자, 게다가 요즘에 이제 또 이제 애견인들 많으시잖아요. 그래가지고 요렇게 이제 애견 가방 같은 것들도 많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배낭으로 멜 수 있는 이런 타입들. 근데 이런 것들을 어, 자전거에다가 이게 장착하도록 나왔는데 바구니가 없어요. 맞는 게. 여기에는 이렇게 쏙 들어가요. 위에 이렇게 뚜껑도 있어가지고 여기만 열어놔도 되고 이렇게 열어줘도 되고요. 라이딩 하면서 아이와 이렇게 눈 마주치면서 아 그래 행복하지 이렇게 <laughs> 이야기를 나누실 수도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또 다양하게 또 사용이 가능하다 보니까는 여기다가 어, 장 보시면서 여러 가지 물건도 넣으셔도 되고, 그렇게 해가지고 앞에도 뒤에도 넉넉하게 적재 공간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동네에서 사용하기 짱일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잘 보다 보니까는 어? 얘네가 되게 고가의 제품을 만든 애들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디테일을 되게 잘 살렸어요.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그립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느낌이 좋은 레자긴 한데 그래도 되게 톤이 잘 어울리잖아요. 그다음 락링이 있는 굉장히 고급 그립을 사용을 했고, 요 컬러에 맞춰서 안장까지도 이렇게 만들었는데, 이 안장이 또 밑에 보면은 이렇게 스프링이 달려 있어 가지고요, 충격을 또 완화시켜주는 그런 또 디테일을 또 잘 살렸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어떤 게 있냐면 이 브레이크가 되게 잘 들어서 뭐지? 하면서 봤더니 와, 디스크 브레이크를 넣어놨어요. 여기다가. <laughs> 디스크 브레이크를 넣어놔가지고 제동력이 진짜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샘플용으로 라이딩을 해보고 항상 제가 물건을 구매하거든요. 그래서 타봤는데 브레이크 진짜 잘 들어요. 깜짝 놀랐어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제동에 대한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우리 또 엄마들 또 이게 또 잘 조작하기 힘들어 하시잖아요. 근데 얘는 그럴 걱정이 없습니다. 거기다가 추가로 또 이 기어 변속기 자체가 또 이렇게 원터치예요. 이렇게 버튼 하나만 딱깍딱깍 누르면 기어가 변속이 되는 시마노 기어를 사용을 했는데 이게 또 칠 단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게 또 칠 단 기어 변속기를 썼는데 이게 또 아, 투원이라고 등급이 있는 제품이에요. 이름 없는 싸구려를 쓴 게 아니에요. 거기다가 또 이렇게 시마노 sprocket까지 사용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하셔도 음, 교체를 하실 시기가 거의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제품으로 디테일을 잘 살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게다가 또 이렇게 가드가 있어가지고 우리 또 바지 이렇게 펄럭펄럭펄럭한 거 입고 많이 탈 수밖에 없잖아요. 생활용이니까 체인에 옷이 닿지 않고 끼지 않게끔 이렇게 또 디테일을 또 잘 살렸습니다. 이렇게 아무리 타도 걸리지 않게끔. 확실히 이게 자전거는 자전거를 원래 만들던 회사에서 만들어야 이런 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한번 실제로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해볼게요. 키를 돌려서 전원을 켜주셔야 됩니다. 이 키를 돌리지 않으면 전원이 아예 켜지지 않아요. 그래서 전원을 이렇게 켜시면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직관성이 아주 뛰어난 컬러 계기판이고요. 이 더하기 버튼을 길게 누르면 라이트 표시가 들어오면서 전방에 이렇게 라이트가 켜집니다. 근데 아, 라이트는 조금 아쉽습니다. <laughs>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, 필요하시면 좀 추가로 좀 달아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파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파스의 단수는 이 더하기, 빼기 요걸로 조절해서 라이딩 하시면 돼요. 더하기를 눌러서 오 단까지 올리게 되면 페달링을 했을 때 이십오 킬로미터까지 속도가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. 오, 간단하게 올라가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아, 잘 잡히죠. 브레이크는 진짜 잘 잡힌다니까요. 이거 요거는 진짜 잘 만들었어요.
자, 어떠셨나요 여러분들? 팔십구만 원짜리 전기자전거 치고 굉장히 퀄리티도 좋고 에이에스도 확실한 그런 제품이 아닐까요? 자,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이제 자주 이렇게 장을 보러 가시거나 아니면 어머님들 동네에서 좀 이렇게 좀 놀러 다니고 싶으신 분들 다양하게 사용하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역시나 자전거 총각에서는 또 다양하고 풍성한 사은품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것들로 선택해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곧 삼만 구독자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께 커다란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꼭 구독 부탁드려요. <laughs> 그러면 다음에 또 솔직한 리뷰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. 안녕히 계세요. 후.